고!
구독과 좋아요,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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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이거 미운 것이야.
반갑습니다. 이 선재 한옥입니다. 어, 제가 이제 그, 어, 설계, 설계에 대해서 좀, 음, 좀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있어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어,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어, 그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 우리 목수들이 이제 설계에 이제 참여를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캐드를 좀 이렇게 배워야 된다, 알아야 된다, 할 줄 알아야 된다. 요, 요, 요거를 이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설계는 이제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 목수들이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게 설, 캐드하고 이제 스케치업, 스케치업을 이제 사용을 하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캐드로, 음, 기본 도면을 이제 다 그릴 수가 있어요. 이제 그 인허가적인 부분에 대해서 그 정면도 평면도 뭐 좌측 우측 뭐 종단면 횡단면도 이제 다 이게 하나씩 다 그릴 수가 있고, 스케치업으로도 보면 이제 집 한 채를 이렇게 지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뭐 스케치업 같은 경우는 이제 저는 이제 처음에 이제 이 구조적인 부분하고 이제 이 영업적인 부분을 이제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공부를 했던 건데, 이제 영업이라는 거는 이제 그거죠. 제가 이제 이 스케치업으로 그림을 이제 이제 그려서 건축주한테 보여주면 좀 더 설득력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 그런 의도로 이제 공부를 했던 건데, 실질적으로 이제 그렇게 해보니까 이게 큰 의미가 없어요. 이 스케치업은 이 영업적인 의미는 솔직히 큰 의미가 없어요. 어, 많이 해봤는데 그냥 그런가 보다 그래요. 근데 이제 구조적인 부분으로 이제 그, 어, 구조를 알기 위해서 공부하는 건 이제 좋죠. 근데 이 캐드 같은 경우는 조금 달라요. 캐드 같은 경우는 이 영업적으로 이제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공사를 하게 되면 이제 크게 이 개인 공사, 개인 공사하고 이제 이 회사 일로 이렇게 두 개를 나눠지는데, 이 개인 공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도면이 이제 그려져 있는 경우도 있고 도면이 나와 있는 경우도 있고 이제 그 나와 있지 않는 이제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도면이 나와 있으면 이제 도면대로 그냥 이 그냥 시행을 하면 되는 거고, 어, 시공을 하면 되는 거고, 예, 도면이 없는 경우는 이제 이제 건축주한테 이제 그렇게 얘기하죠. 제가 이제 도면을 이제 캐드 이게 그릴 수가 있는데, 그러면 그 도면을 가지고 어, 가까운 이제 지역의 이제 건축사무소에 가면 이제 건축사하고 얘기를 하면 음, 설계비를 확 줄일 수가 있다. 어, 예, 그 도면을 제가 그릴 줄 안다. 이렇게 하면 대부분 이제 건축주들이 이제 호감을 갖죠. 호감을 갖고 이제 그러면 이제 그 거기 이제 자꾸 이제 얘기하다 보면 이제 진행이 진행을 하- 진행이 되는 건데, 어 이게 이제 왜 필요하냐면 이 계획공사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설계에 참여해야 되는 게 이제 왜 필요하냐면 이 설계를 이제 하, 게 되면 있잖아요. 그 건축주하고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게 돼요. 그러니까 건축주가 원하는 집이 있어요. 이 사람이 이 한옥으로 이 집을 져야겠다라는 그, 이 그, 그 뭔가 딱 꽂혀 있는 게 있어요. 그게 이제 그 뭐 물질적이든 아니면 정신적이든 뭐든지 간에 딱 꽂혀 있는 게 있거든요. 그리고 그 사람 얘기를 자꾸 이렇게 들어보면 어, 그 사람이 원하는 게 있어요. 딱 어- 어디에서 누구네 집에 갔는데 뭐 어디 뭐가 참 마음에 들었다. 뭐 뭐가 뭐 좋았다. 뭐 이렇게 뭐 어? 장독대가 뭐 음, 좋았다. 뭐 이런 뭐 요상한까지 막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그걸 얘기 다 이렇게 듣다 보면 이 사람이 진짜 원하는 집이 있고, 그러면 그거를 이, 이 목수는 그 정리를 해줘야 돼요. 이 정리를 딱 해서 이거는 이제 시행 이게 뭐 음, 이거는 가능한 건지 가능하지 않는 건지, 뭐 장독대가 마음에 들었다, 뭐 전등이 마음에 들었다, 그거는 한옥하고는 큰 상관이 없는 거거든요. 한옥 집 짓는 거하고는 큰 상관이 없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정리를 자꾸 해줘야 돼요, 건축주한테. 그래서 건축주가 뭔가 이렇게 집에 대해서 올바르게 이게 이, 이, 이 올바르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그 상상이 되도록 자꾸 이제 기준을 자꾸 세워줘야 되거든요. 이 건축주 얘기를 자꾸 들어보면서 이 사람이 뭘 원하는지 자꾸 파악하고, 그리고 거기 거기에 대해서 이건 이렇고 저건 이렇다 이렇게 정리를 좀 해줘야 돼요, 자꾸. 그래서 이 사람이 자꾸 판단, 판단하게끔, 판단 기준이 생기게끔 자꾸 정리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설계, 자꾸 그, 그런 식으로 자꾸 설계를 해나가야 돼요. 대부분의 이제 건축주들이 보면, 건축주들이 그 개념이 보면은 아파트 개념이 딱 있기 때문에 이 한옥은 단점이, 단점일 수도 있고 뭐 장점일 수도 있는데 이 공간을, 공간 구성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요. 어려워요. 왜냐면은 이 기둥의 위치가 딱딱딱 어느 정도, 어느 정도는 정해져 있어요. 어느 정도는. 이게 맘대로 막 아파트라든가 콘크리트처럼 막 맘대로 이렇게 구조, 이게 공간 구성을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그런 구조가 아니에요. 근데 대부분 건축주들은 보면은 아파트 개념이기 때문에 공간 구성을 이제 그 그냥 막 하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자꾸 정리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건축 이, 이, 이 설계를 하는 과정에 있어 가지고 건축주한테 막 설명하는 게 아니고 판단할 수 있게끔, 판단하는 거는 이제 둘 중에 하나예요. 이, 이거하고 이거를 이렇게 예시를 이렇게 들어주면서 이거 이렇게 했을 때는 이렇고 이, 이렇게 했을 때는 이렇다. 응? 뭐 방을 두 개 놓을 수도 있고 세 개 놓을 수도 있고 네 개 놓을 수도 있는데 이건 이렇게 방의 규모가 커지고 작아지고 뭐 이렇다. 자꾸 건축주가 판단할 수 있게끔 뭔가 두 가지 예시를 들면서 이, 이렇게 했을 때는 이렇게 변하고 이렇게 이렇게 변한다는 거를 자꾸 얘기해 주면서 건축주가 뭔가 머릿속에 이 뭔가 큰 이 틀이 자꾸 생기게끔, 집에 대한 틀이 자꾸 생기게끔 얘기를 자꾸 한두 번 해서는 안 되고 계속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자꾸 기준이 있어가지고 기준대로 판단할 수 있게끔. 그래서 머릿속에 이 집에 대한 개념이 딱 있었을 때 이, 이렇게 돼야, 이렇게 돼야, 예, 집을 짓고 나서 이 건축주가 불평 불만이 없어요. 대부분 집을 지으면 있잖아요. 집을 지으면 대부분 이제 이런, 이런 일련의 과정이 없이 그냥 이게 집을 지으면 대부분 이제 그, 어, 집을 짓고 건축주들이 대부분이 이제 뭐, 뭐 방이 작니, 뭐, 어, 어디가 뭐 어쨌니, 뭐가 있었으면 좋겠니, 드레스 있- 있었으면, 드레스룸이 있었으면 좋겠니, 뭐, 하여간 뭐가, 뭐가 불평불만을 계속 해요. 그러면 그걸 듣고 있는 시, 이, 시, 그, 그걸 듣고 있는 이 수공했던 사람도 보면 그런 얘기 들으면 솔직히 집 다 져놨는데 어떻게 할 수도 없는데 자꾸 그런 얘기 들으면 짜증나는 거거든요. 자, 우라통 터지는 거죠. 자꾸 그런 얘기 들으면. 그러면 마무리가 깨, 깨끗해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단계에서, 처음, 맨 처음 단계에서 건축주하고 이 계획공사 이 건축주하고 이 설계 과정을 같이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되면, 같이 참여하게 되면 그런 걸 이 과정 안에서, 이, 이 설계하는 이 과정 안에서 그런 걸 확 줄일 수가 있는 거죠. 불편 불만이 생길 수도 있죠. 생길 수도 있고, 나중에 집 다 져놓고 생길 수도 있고 안 생길 수도 있지만 그런 이 불평 불만이 생길 수 있는 거를 최대한 줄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우리 목수들이 이 캐드, 캐드를 할 줄 알아야 되고, 캐드를 할 줄 알아서 이 설계에, 계획공사 같은 경우는 이제 설계에 참여를 해야 된다. 그래야 진짜 건축주도 좋아, 좋고, 이 시공하는, 시공하는 사람도 좋은, 진짜 좋은 집을 우리가 지을 수 있다. 그걸 이제 이, 이 말씀드리고 싶고, 예, 두 번째는 이제 회사, 예, 회사 일이죠. 이제 제가 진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제 요 부분인데, 요 부분, 이 회사, 요, 요 부분인데, 진짜 얘기하고 싶은 거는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설계 도면이 이제 정, 이 나와 있어요. 설계 도면이 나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